안 하면. 왜냐면
가끔 먹어, 가끔. 여기는 나도 처음 와봐. 그때가 그럴 때였거든? 한창 막 술,
거기서는
의정부에서.
야, 오랜만에 술 없이 고기만 먹는 거는 진짜 나도 처음이다.
좋지 뭐.
안 먹어.
왜?
아, 좀만 먹을까?
먹어.
괜히 나 밥 먹는 거 보면 너도 먹고 싶어지잖아.
아니, 난 옆에서 라면 먹으면서 놀려. 나 라면 끊은 지 1년 됐어.
우리 좀 센가 보다. 한다.
지금 제일 심해. 소스랑 막 해가지고. 내 시식용 고기 존나, 존나 구웠잖아.
아, 전문가네, 전문가.
존나 찍네. 블로그 아직도 하냐?
유튜버 요즘에.
주제가 뭔데?
그냥 나한테 수익이 안 돼서 그렇지.
왜? 구독자 뭐 1만 명인가?
소금장이 아니라 이거는 오랜만에 먹는다. 딱 첫 고기를 딱 소금을 찍어 먹었어야 되는데. 통통통 하면서 술을 드신다고?
그러니까 원래 짠 하잖아.
어.
그걸 통통통.
완전 노인분들이 이제 걷는 그런 거를 한 거네.
그치. 와, 씨발.
장을 살짝 찍어서. 아, 이렇게 쌈장이 맛있더라. 된장보다.
쌈장이 맛있네.
나도 올해 끝나고 나서는 다이어트 할 계획이란 말이야. 잠깐만.
충격적인 건
어, 안 싸죠.
올리는 그러니까 당뇨 환자들이 먹는 음식들처럼 먹는 거지.
어, 2차전.
그 홈택스에서 하잖아.
어.
홈택스에서 해서 이거 뭐 저작을 증명해 줄 수 있는 그게 없다.
증거가 없지 않느냐.
그래서 세금은 진짜 무서워.
무서워. 존나 무서워.
세금은 진짜 무서운 거야. 물론 납세 의무를 잘 해야겠지만.
게다가 뭐 일반 뭐 그런 세금도 아니고 국세잖아.
그치, 국세는 그런 뭐 괘씸죄 같은 것도 있을걸?
존나 세 진짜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마.
그래서 그거 뭐야. 내가 그래도 한 사람당 7,900만 원인가? 7,900까지만 의무 해제 저기가 없다는 거야.
아, 그럴 수도 있지.
고지에서. 그래서 아 그건 아예
라면 없이 산다. 상상만 해도 끔찍하다, 끔찍해.
라면 아니 뭐 면 그리고 뭐 짜장면 뭐 짜파게티 뭐
포슬포슬한 계란찜. 오랜만이고.
꼬불꼬불?
포슬포슬. 아우, 제대로 못 들어?